예전에 공장이 있던 건물을 부시고 여기 좀 크게, 면적이 커요. 크게 빌라를 지었는데 준공이 안 났대요. 착공은 나서 건물을 지었는데 준공이 안 났대요. 안녕하세요, 모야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오래간만에 근생 빌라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 편의점 야간 배송일을 끝나고 지금 도착한 시간이 11시 20분쯤 되거든요. 집에 오는 길에 저희 집도 동네가 좀 오래된 동네다 보니까 오래된 구옥들이 많아요. 40년 가까이 된 집들도 있거든요. 한 단층짜리. 그런 집들을 빌라업자들이 한 두 채, 세 채를 사요. 그래서 평수가 좀 돼야 건축 면적이 나와서 한 층에 네 집 정도 들어가야 수익이 나기 때문에 그 정도 면적을 퍽퍽해서 보통 한 세 집, 한 20평, 30평, 대지가 한 30평 정도 되는 집을 한 세 집 정도를 매입을 해서 부셔가지고 건물 한 동을 올리거든요. 저희 집도 집 근처에 신축 빌라들이 좀 몇 개 있어요. 최근에 제가 이사 온 지가 이 동네 이사 온 지가 한 3년쯤 됐는데, 현재 저희 동네에 이미 짓고 있는 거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다 지어진 거가 두 개가 있어요. 제가 이사 온 이후로 3년 동안 그렇게 되고 있죠. 그리고 완전히 지어져서 준공이 나서 사람이 살고 있는 것도 한 두 동이 있어요. 최근에 변화가 좀 있더라고요. 구청이나 이런 데 확인해 보진 않았는데, 그 관할 부서에 이렇게 확인해 보진 않았는데, 어떤 변화냐면, 한 1년 전? 1년 전이라고 해야 되나? 1년 좀 안 됐을 때는 지으면은 사람들이 들어가 살거든요. 그러니까 준공이 떨어졌다는 얘기죠. 준공이 허가나 사용승인이 났다는 얘기예요. 근데 길 건너에, 대로변 건너에 초등학교 앞에 예전에 공장이 있던 건물을 부시고 여기 좀 크게, 면적이 커요. 크게 빌라를 지었는데 준공이 안 났대요. 착공은 나서 건물을 지었는데 준공이 안 났대요. 그리고 저희 집 쪽에 좀 맨 땅으로 오래 놔뒀다가, 건물 사가지고 맨 땅으로 오래 놔뒀다가 다시 새로 짓기 시작했는데 지금 완공이 됐거든요. 근데 준공이 안 났나 봐요. 지금 한 달이 좀 넘어가는데 끝난 지가 공사한 이 기간으로부터 따지면 3개월이 넘어가거든요. 지금 끝난 지는 한 달이 다 돼가고, 근데 입주가 안 돼 있어요. 불도 하나도 안 들어와 있고, 그게 지금 제 집 쪽에 지금 두 개가 있거든요. 한마디로 말하면 건물 크게 진 거 하나는 아예 지금 두 달째 지금 아예 쓰질 못하고 있고, 준공이 안 났대요. 아예 부동산 얘기로 준공이 안 떨어졌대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바리케이트 쳐놨어요. 아, 들어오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그 주차공간이 넓으니까 동네 주차 될까봐 <laughs> 그 건물주가 이렇게 해놨나 봐요. 그리고 지금 한 동짜리는 좀 작게 지은 건데, 그거는 지금 바리케이트 쳐놓진 않았는데 입주가 없어요. 한 달 동안. 준공이 안 났나 봐요. 내 생각에는. 크게 지은 건 아예 안 났다고 얘기가 나와 있고, 이쪽은 안 났나 봐요. 그것도. 이게 무슨 얘기죠? 최근에 제가 영상 찍은 것 중에 국토부에서 이렇게 발표된 거 있잖아요. 근생빌라 과태료를 많이 매기겠다 해가지고 한 내용 있잖아요. 4배를 부과하겠다 해가지고 제가 근생빌라 살지 말라는 내용을 영상을 찍었잖아요. 그 내용으로 봤을 때 아마 앞으로는 그 손해가 크니까 사지도 말고 살지도 말자라고 얘기했잖아요. 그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관할 관청에서 보통 이렇게 착공은 해주는데 도면을 갖고 이렇게 하니까 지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착공은 허가를 해주는데 준공할 때 대해서는 면밀히 확인하나 봐요. 그래서 요거는 허가사항 처음에 착공할 때의 도면하고 내용이 다르네요. 요거를 시정하세요라고 하는데 그 시정하세요라고 얘기하는 게 시정이 안 되는 부분이죠. 한번에 말하면 건물을 뭐 어떻게 변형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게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준공 허가를 안 해주는 것 같아요. 사용승인을 안 내주는 것 같아요. 이게 변화인 것 같아요. 제가 확인해 보진 않았습니다. 확인해 본 바는 아닌데 제 느낌이 그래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건물에 보통 2층을 근생빌라 넣는다 그러잖아요. 어떤 데 막 7층, 8층짜리 하면 2층, 3층을 근생으로 하고 나머지를 다세대로 넣는 경우 있고 마지막 옥탑하고 이렇게 해도 해요. 근데 근생빌라를 허락할 때 어떻게 하냐면 빌라업자들이 어떻게 하냐면 땅을 사요. 건물 사든 뭐 사요. 사서 일단 부시잖아요. 토목을 시작하잖아요. 그때부터 2달 안에 완공이 끝나야 되고 2달 안에 끝나고 나서 바로 사람들이 더 살아야 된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왜냐면 이게 빨리 스피드 있게 빨리빨리 끝나고 빨리 분양해서 다 끝나고 딱 털고 나와야 수익이 된대요. 그 기간이 한 달 한 달 늦어질수록 까먹는 돈이 엄청나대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아마 대출 뛰고 뭐 끼고 뭐 공사비 뛰고 막 그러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보통 보면 2달이면 건물이 다 올라가요. 뭐 이렇게 와가지고 막 부시고 뭐 해서 토목 시작할 때 보면 2달이면 건물이 끝나서 밑에 뭐 다 끝나가지고 이제 들어와 살아도 되겠네 할 정도로 끝나요. 보니까 다 그렇더라고요. 여기도 지금 2달, 한 동짜리도 2달 안 돼서 끝났고, 크게 한 것도 2달 안 돼서 끝났어요. 건물 지은 거는. 근데 지금 쓰지 못하고 있는 지가 벌써 큰 거는 2달 넘어가고 여기는 한 달 넘어가고 이런 상태예요. 제가 퇴근하면서 오다가 저기가 왜 아직도 불이 하나도 안 들어와 있지 하고 한번 가서 걸어가 봤어요. 그 집 오는 길이니까. 봤더니 사람이 없어요. 건물에 바리케이트 쳐놓은 건 없는데 사람이 없어요. 이 얘기는 사용승인이 안 났다는 얘기로밖에 판단이 안 돼요. 왜냐면 빌라업자가 빌라를 질 때는 토목이 시작한 순간 두 달 안에 완공이 끝나야 되고, 그리고 끝난과 동시에 사람이 들어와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분양이 끝나야 된다는 얘기예요. 단 한 채라도, 한 집이라도 막 분양을 해서 팔아갖고 사람이 실거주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안에 집들은 다 사람이 들어와 살고 있어야 손해가 없다는 얘기예요. 두 달째 됐을 때, 끝났을 때. 그래서 보통 건물 때 어떻게 짓냐면 빌라업자들이 착공허가를 받으려면 하고 나서 지어야 되잖아요. 근데 보통 여지껏 그렇게 관례상 해왔나 봐요. 지면서 착공허가를 받아요. 여기 한 동짜리도 보통 이게 허가를 받으면 이렇게 그 앞에 벽에다 이렇게 붙여놓잖아요. 건축 허가 표지판 뭐 해가지고 이렇게 면적 뭐 쓰고 뭐 쓰고 뭐 쓰고 뭐 쓰고 해서 허가를 받았으면 감리 누구 이렇게 해서 큰 표를 하나 붙여놓잖아요. 처음에 그게 안 붙어 있었어요. 주변에 빌라 짓는 거 한번 잘 보세요. 처음에는 그런 게 벽에 안 붙어 있다가 한 달 시작하는 날로부터 한 달 좀 안 됐을 때 한 20일이나 뭐 좀 되면 그때 뭘 딱 붙여놔요. 큰 거 허약해가지고 이렇게 표시 내용 해가지고 그걸 먼저 붙여놓잖아요. 근데 붙여놓지 않다는 얘기는 허가도 안 받고 짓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허가 날 수밖에 없어. 그리고 그냥 착공 허가는 날 수밖에 없어 해가지고 이미 일을 시작하는 거예요. 빨리빨리 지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거 붙여놓고 그리고 나서 다 되면 준공을 딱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청에서는 딱 보면 준공 받는 것까지 착공의 준공이 한 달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한 달에서 한 달 10일? 그러니까 기가 한 40일 정도밖에 안, 30일, 40일밖에 안 되는데 건물이 올라가거나 마찬가지라 되는 거예요. 관청에서 볼 때는. 착공허가 나고 한 달 만에 올라가서 준공허가 받으러 오니까. 근데 실제로는 두 달 만에 지은 거죠. 굉장히 빨리 지어요. 여기 앞에 짓는 것도 하나도 지금 한 달 좀 된 것 같아요. 한 달 된 것 같은데 건물은 다 올라갔어요. 뼈대는 다 올라갔어요. 공구리 다 치고 거푸집으로 다 되고 한 5층짜리도 있는 건데 필로티까지 해서 다 올라갔어요 지금. 뼈대 공구리는 다 쳐졌다는 얘기예요. 한 달 만에. 그럼 이제 안에 그때 마감재라던가 이런 거 다 들어가고 배선 다 들어가서 배선 다 따고 이제 내부 인테리어 들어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한 달이에요. 두 달에 끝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분위기가 저기도 근생을 2층에 넣었으면 제 생각엔 요 나머지 두 집하고 똑같을 것 같아요. 허가 안 날 것 같아요. 준공 허가 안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럼 또 그냥 그 상태로 건물이 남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지금 분위기가 근생빌라는 때려잡겠다 뭐 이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지금 확인한 건 아니에요. 확인한 건 아닌데 느낌이 그래요. 기존에 하던 거를 해주던 거를 안 해준다? 이게 어떻게 하냐면 한 층을, 제 앞전 내용도 있지만 한 층, 2층을 근생으로 했다 하면 주차 면적 때문에 그러는 건데, 했다면 일단 여기 뭐 한의원이라던가 그 지역에 그 토지 용도에 따라서 건물에 이렇게 허가할 수 있는 그 업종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데는 사무소, 어떤 데는 한의원, 어떤 데는 학원 뭐 이런 식으로 이름 바꿔요. 그럼 뭐 하냐면 가벽을 쳐요. 주방시설 있으면 안 되니까 빼요. 그래서 여긴 가벽을 치고, 여기는 뭐 한의원이라고 하면 여기 뭐 진료실, 여기 침방, 뭐 여기는 뭐 약재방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 도면을 이렇게 내요. 그래서 그 다 떨어지면 준공 허가 받으러 이렇게 오면은 관청에서 나올 감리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딱 보고 도면 보고 여긴 뭐고 여긴 뭐고 뭐고 이렇게 맞네요, 맞네요, 맞네요 확인 오케이 딱 도장 찍어주면 끝난 거예요. 그럼 사용 승인 난 거예요. 그러면 그 승인 받고 나서 이제 갔을 거 아니에요. 다음날 야 부셔! 그래가지고 그 벽 가벽에 놓은 것들 그거를 다 털어내는 거예요. 이게 가짜 벽이죠. 퉁퉁한 뭐 속 비어있는 그걸 다 털어내고 진짜 벽을 치는 거예요. 이제 그때부터 빨리빨리 그 위에 집하고 똑같이 해야 되니까 사람 살 수 있는 방 3개짜리 3룸이다 그러면 뭐 벽 다 치고 문 닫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뚝딱뚝딱 일주일 안에 끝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걸 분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벽을 다 헐어서 뚝딱 끝내가지고 진짜 벽을 치고 그래서 분양을 해서 그 한 층 근생으로 되어 있는 층수에 어떤 데는 3개지만 보통 4개, 4개 호를 만드니까 그렇게 해서 빨리빨리 팔아버리는 건데, 그래야지 수익이 나는 건데, 지금 그 행위를 못하고 있다는 거는 제 생각에 착공할 때 그 도면을 그대로 이제 다시 준공할 때 이렇게 보여주고 와서 확인하세요 이제 하는 건데, 아마 그게 예전에는 그냥 지나갔던 거를 지금은 법이 좀 그렇고 위에서 상부 기관에서 하려는 의지가 근생을 때려잡겠다 뭐 이런 게 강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냥 눈 감아주지 않는 것 같아요. 뭐 이게 진짜는 아니 뭐 이제 눈 감아주지 않는다 뭐 이런 말은 좀 적절치는 않은데 FM대로 가는 것 같아요. FM대로 원리 원칙대로 딱 하고, 아 이거는 안 되는데요, 이거 원래대로 좀 하세요, 확실하게 해놓으세요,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돈 조금 들여서라도 이렇게 바꿀 수 있으면 원래대로 이렇게 근생 허가 착공할 때 도면대로 이렇게 해놓으면 둥 떨어지고 그거 다시 부시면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그런 단계 수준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지어놓은 것도 땅에다가 투자금이 엄청나잖아요. 그게 두 달 안에 물건 끝나고 두 달 안에 사람 다 들어 살아야 수익이 나는 건데, 한 달 한 달 까먹을수록 돈이 엄청 까먹는 건데, 빌라업자는, 건축업자는. 근데 지금 그렇게 계속 냅둔다는 얘기는 그 정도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이거를 근생으로 늘 통념으로 해와서 빨리빨리 팔아버리고 이렇게 치고 빠지고 막 이러던 것들이 그게 안 되는 수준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이거를 약간 조종하는 식으로 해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하는 이런 수준이 아니고 구조 자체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그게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건물 지어놓은 상태에서 다 끝난 상태에서. 그러니까 지금 그게 안 떨어져서 쓸 수가 없는 그런 건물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저거 지금 2달 넘어갔고요. 큰 거는 여기 지금 한 달째 되고 있고, 여기 하나 짓고 있는 건 거의 지워가고 있는데 이 사람도 그렇게 알고 하는 건지 모르는지 모르겠어요. 지워보면 알겠죠. 다 끝나고 나면. 근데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중에 건축을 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또 아시는 분이 건축을 하고 있으면, 신축 빌라를 지어서 분양하는 사람이 있으면 아마 이런 식으로 짓고 있는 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얘기를 좀 해주세요. 확실하게 알아보라고. 요즘 요 사태가 좀 요즘 이렇게 돌아가는 것 같다. 괜히 손해보지 마라. FM들 해라. 편법 쓰지 마라. 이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편법 쓰고요. 이게 좀 정도가 아닌 길을 걸어가다 보면요, 한 방 제대로 맞습니다. 제대로 맞아요. 한 10년 잘 해오다가 한 방 제대로 맞으면 그 10년 동안 하던 거 다 까먹어요. 지금 저기 크게 지어놓은 거 되게 크게 지었거든요. 주차 한 층에 보니까 제가 볼 때 적어도 라인으로만 봤을 때도 16개는 넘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근생을 한 층 넣었다는 얘기는 한 24개, 25개 호 정도 된다는 거예요. 호수가. 그 정도 면적에 크게 해놓은 것 중에 저거 그냥 그대로 못 쓰고 까먹으면 저 몇십억 날아가는 거예요. 진짜 한순간에. 이 싼 땅에 싸도 건축비가 있기 때문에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쓰지도 못하고 건물 그냥 흉가처럼 흉가 건물 있죠? 사람 안 사는 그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저거 못 써요. 누구한테 팔 거예요 저거. 주거 형식으로 다 해놓은 거 누구한테 팔 거예요? 못 판다니까요. 한 층을 아예 포기하고 아예 그냥 그거는 진짜 거기 관할구청에서 하듯이 그대로 그냥 안 쓰, 아, 이건 못 팔겠다 그냥 생각하고 그냥 딱딱딱 해놓고 나서 그냥 나머지 위에 층만, 2층은 포기, 3, 4, 5층만 다 해서 허가받아서 하겠다, 이런 거 있지 않는 이상은 저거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은 거는 그게 보여서, 아, 지금 흐름이 이렇게 흘러간다? 그러면 이제 저 이 방송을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아시는 분이 그렇게 하거나 현재 하고 계신 분이 있으면 그런 편법 쓰지 마시고 정상적인 건물을 짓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분위기가 이렇게 흘러가니까 괜히 손해볼 수도 있으니까, 내가 뭘 짓고 싶은데 건축 사무실이나 이런 건축업자들은 아, 괜찮아요, 아무 문제 없어요 해서 했는데 이렇게 돼봐요. 그러면 건축주는, 내 의뢰한 건축주인 나는 손해보잖아요. 그 사람도 나몰라라고 배째라면 땡이고, 그러니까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의미에서 제가 영상을 좀 급하게 찍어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좀 유익하셨다면 참 좋겠네요. 그리고 다음에도 또 이런 좋은 내용이라던가 이렇게 이런 사례들, 조심해야 될 사례들 이런 게 보이면 그때그때 제가 좀 찍어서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